광주 세계수영선수권대회 북한이 참가할지 여부에 세계 이목이 쏠리고 있습니다. 대회 조직위원회는 개막 직전까지 문을 열어두겠다며 극적인 참가를 기대하고 있고 이낙연 총리에 이어 남북교류 민간단체들도 북한 참여를 독려하고 나섰습니다. 이계상 기자입니다.
광주시청 시민홀에 대형 한반도기 현수막이 걸려 있습니다. 시민들이 쓴 손글씨에는 남과 북이 하나 되는 세계 수영대회가 되길 바라는 간절한 마음이 담겼습니다. 수영대회 개막까지 한 달, 선수 등록 마감 시한도 사실상 끝나가지만 북한은 아직까지 긍정적인 신호를 보내지 않고 있습니다. 국제수영연맹과 대회 조직위원회는 선수 엔트리 등록이 마감되더라도 북한이 참가 의사만 밝힌다면 적극적으로 지원하겠다는 입장입니다.
그때 일종의 대진표가 짜여지는 거죠. 그 전까지 추가 등록하면 다 받아주고 있습니다. 비나가 지금까지 항상. 그래서 이제 인내심을 가지고 기다려야 되겠고요. 누가.
정부도 북한 선수단 참가를 위해서 팔을 걷어붙였습니다. 이낙연 국무총리는 수영대회 성공 개최를 위해 모든 준비를 갖췄다며 북한 선수단과 응원단이 동참해서 한반도 평화의 메시지를 세계에 보낼 수 있도록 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광주 지역 40여 개 시민사회단체들도 남북교류협의회와 함께 북한 체육상에게 보내는 공문을 통해서 평창 동계올림픽이 그랬듯이 광주 수영대회가 남북 화합과 통일의 돌파구가 될 것이라며 북측 선수단과 응원단이 광주로 와달라는 뜻을 전달하기로 했습니다.
스포츠를 통해서 국제사회에서의 발돋움이라든가 이런 것을 깨워왔기 때문에 굳이 남북관계나 북미관계를 떠나서 세계 수영선수권대회는 북이 참여할 것이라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내년 도쿄올림픽 진출을 위해서라도 북한 선수단 역시 광주 수영대회에 참가해야 하는 상황. 이제 북한의 최종 결단만 남아 있습니다. MBC 뉴스 이계상입니다.